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피티 종환입니다. 허리가 일자이거나 등이 굽게 되면 골반이 뒤로 기울어지면서 고관절이 외회전됩니다. 고관절 외회전 상태가 지속되면 외회전 근육 중의 하나인 이상근이 과도하게 수축하여 우리 신체에서 가장 넓고 긴 신경인 좌골신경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좌골신경 압박으로 인해 다리 저림 증상이 있다면 제일 먼저 짧아져 있는 근막을 이완하고 스트레칭해야 빠르게 통증을 감소시키고 틀어진 골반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근막이완 스트레칭을 할 때는 폼롤러나 마사지볼, 땅콩볼을 이용하는 게 효과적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세 가지 소도구를 이용해서 좌골신경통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최고의 근막이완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천골을 풀어보겠습니다. 천골과 장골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요. 천골이 앞으로 기울어지면 장골은 뒤로 기울어집니다. 골반 후방 경사가 심할수록 천장관절에 있는 인대의 장력이 올라가서 통증이 증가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천골 주변 근막을 이완하고 골반을 중립으로 만들어주는 운동을 꼭 해야 합니다. 자, 이제 편안하게 매트에 누워보겠습니다. 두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발은 바깥을 향하게 해주세요. 엉덩이를 들고 마사지볼이 천골 가운데에 오게 합니다. 양손은 골반 위에 올려놓으세요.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내 골반이 배꼽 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게 합니다. 다시 입으로 숨 내뱉으면서 골반을 무릎 쪽으로 기울어주면서 요추 전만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천골과 허리가 굉장히 시원하시죠? 좋아요. 이 동작 여덟 번만 해볼게요. 하나, 숨 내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엉덩이 들고 마사지볼을 뺍니다. 자, 왼발을 아래로 길게 뻗고 이번에는 천장관절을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엉덩이를 살짝 왼쪽으로 기울인 다음 마사지볼이 천골과 장골을 이어주는 부위에 오게 합니다. 이 천장관절에 붙어있는 근육 중에 가장 큰 근육이 대둔근입니다. 대둔근이 타이트해지면 골반의 유연성이 떨어져서 골반 통증과 함께 허리까지 아플 수가 있어요. 자, 양손은 길게 뻗어서 매트에 내려놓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한 다음 마시는 호흡에 무릎이 바깥으로 벌어질 수 있게 합니다. 이때 대둔근이 압박받아서 이완이 되죠. 다시 숨 내뱉을 때 제자리 돌아옵니다. 좋아요. 이 동작 여덟 번만 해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무릎을 바깥으로 벌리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잘하셨어요. 오른쪽 엉덩이 살짝 들고 마사지볼을 뺍니다. 이번에는 이상근 근막이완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이상근을 풀어줄 때는 마사지볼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마사지볼을 이상근 위치에 놓고 동작을 하게 되면 좌골신경을 압박해서 오히려 더 통증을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사지볼보다는 땅콩볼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땅콩볼을 사용하게 되면 좌골신경이 볼과 볼 사이로 지나가기 때문에 좌골신경 압박 없이 이상근만 풀어줄 수 있습니다. 땅콩볼을 놓을 때는 천골과 대퇴골의 대전자에 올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양손은 아래로 길게 뻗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오른쪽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다리를만 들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무릎을 바깥으로 벌려주고 내뱉는 호흡에 무릎을 안으로 모아주면서 원을 그려줍니다. 좋아요. 이 동작 여덟 번만 해볼게요. 마시고 바깥으로 벌렸다가 내뱉으면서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엉덩이 살짝 들어서 땅콩볼을 빼고 옆에다가 놓습니다. 자, 왼쪽 무릎 구부리고 옆으로 돌아서 앉아줍니다. 자, 이번에는 햄스트링을 풀어보겠습니다. 햄스트링은 반건양근, 반막양근 내측부와 대퇴이두 외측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두 부위를 한 번에 풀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사지볼이 내 햄스트링 가운데에 올 수 있게 합니다. 오른쪽 다리 길게 뻗고 왼쪽 무릎은 구부려줍니다. 양손은 뒤로 길게 뻗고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고관절을 살짝 내회전시킨 다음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외전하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어, 햄스트링 내측부와 외측부를 동시에 마사지할 수 있어요. 여덟 번만 해볼게요. 고관절 내회전시킨 다음 내려갑니다. 하나, 다시 외전시켜서 올라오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와서 쉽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고관절을 외전시켜서 내려갔다가 다시 내회전시켜서 올라옵니다. 여덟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잘하셨어요. 마사지볼이 내 햄스트링 가운데 올 수 있게 합니다. 오른쪽 다리는 길게 뻗고 왼쪽 다리 들어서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자, 두 다리를 포개인 다음에 양손을 뒤로 길게 뻗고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아래로 내려주시고 오른발 끝이 내 몸쪽 향하게 당겨줍니다. 상체를 편 상태에서 앞으로 몸을 기울여줍니다. 좋아요. 이 자세 유지합니다.
자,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마사지 볼을 옆에 놓고 폼롤러를 이용해서 종아리 근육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폼롤러를 앞에 놓으시고요. 오른쪽 다리에 종아리가 이 폼롤러 가운데 올 수 있게 합니다. 왼쪽 다리를 들어서 오른쪽 다리 위에 올렸습니다. 오른쪽 다리 힘을 빼주시고요. 왼쪽 다리로 오른쪽 다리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골반을 오른쪽 기울였다가 마시고 내뱉으면서 왼쪽으로 기울여주면서 종아리 근육을 압박합니다. 이 동작 여덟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잘하셨어요. 두 무릎을 구부린 다음 폼롤러가 내 종아리에 올 수 있게 합니다. 양손은 뻗어서 폼롤러를 잡아주세요. 상체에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마시고 내뱉으면서 엉덩이로 폼롤러 눌러주고 내 종아리 근육이 마사지 될 수 있게 합니다. 삼 초간 정지. 하나, 둘, 셋. 다시 제자리 돌아옵니다. 마시고 내뱉고 앉아주세요. 하나, 둘, 셋. 다시 일어섰다가 마시고 내뱉고 하나, 둘, 셋. 다시 일어서고 한 번 더 마시고 내뱉고 하나, 둘, 셋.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제 폼롤러를 빼고 앉아줍니다. 이번에는 발목 앞쪽에 있는 근육을 풀어보겠습니다. 이 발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은 골반 후방경사가 되면 이완성 수축을 하기 때문에 발목 가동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어, 이 발목 앞쪽 근육을 풀어줄 때는 오른쪽 다리는 외회전 시켜주시고 왼쪽 다리는 내회전 시킨 상태에서 동작을 합니다. 폼롤러를 세로로 놓고 그 위에 앉아주세요.
자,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왼손은 발목 위에 올렸습니다. 엉덩이를 살짝 들고 다리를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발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줍니다. 여덟 번만 해볼게요. 엉덩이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제자리 앉아줍니다. 폼롤러를 빼고 이번에는 발목 앞쪽에 있는 그 인대들의 타이트함을 풀어주면서 발목 가동성을 키울 수 있는 동작을 해볼게요. 폼롤러를 가로로 놓고 오른쪽 발목을 그 위에 올려놓고 왼쪽 다리는 앞에 놓습니다. 왼손 왼쪽 다리 무릎에 올려놓고 오른손은 허벅지에 놓으세요. 마시는 호흡에 발끝을 뒤로 젖혀주고 다시 내뱉는 호흡에 앞으로 젖혀줍니다. 마시고 내뱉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 근육인 내전근을 풀어보겠습니다. 내전근이 이완되면 골반 유연성이 좋아져서 골반 통증과 허리 통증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폼롤러를 세로로 놓고 왼쪽 다리는 길게 뻗고 내전근 아래 폼롤러가 올 수 있게 합니다. 양손을 저처럼 팔꿈치를 구부려주세요. 좌우로 움직이면서 내전근을 풀어보겠습니다. 여덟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옆으로 최대한 많이 밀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이 동작을 하실 때 특히 아픈 지점이 있습니다. 그 단단하게 뭉친 부위를 확실하게 풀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만 살짝 위로 들어줍니다. 다리를 들어주게 되면 조금 더 그 부위를 압박을 해서 부드럽게 풀어줄 수가 있어요. 이 동작 여덟 번만 해볼게요. 마시고 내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잘하셨어요. 오늘 어, 이 폼롤러, 땅콩볼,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좌골신경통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근막이완 스트레칭을 알려드렸어요. 평소에 다리가 많이 저리다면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해보세요. 꾸준히 하시면은 더 이상 다리 저림 증상이 나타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운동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